여러분 혹시 호박씨 좋아하세요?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맛있고 요리에 넣어 먹어도 꿀맛이잖아요. 근데 이 작은 호박씨가 우리 몸에 엄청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호박씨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옛날부터 호박씨는 약으로도 쓰였다고 해요. 현대의학 연구 결과 호박씨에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하다는 것이 밝혀졌죠. 자, 그럼 호박씨가 왜 그렇게 좋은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 전립선 건강에 최고. 특히 남성분들 주목. 호박씨 오일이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심지어 전립선 암세포 성장도 늦춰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호박씨에 들어있는 특별한 아미노산 덕분이라고 하네요. 신기하죠? 두 번째, 심혈관 건강지킴이. 호박씨에는 불포화 지방산, 마그네슘, 아연, 항산화제 등 심장에 좋은 성분들이 듬뿍 들어있어요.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도 잘되게 해준대요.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니 꾸준히 챙겨 먹어야겠죠. 세 번째, 혈당 조절에도 good. 호박씨의 풍부한 리그난 성분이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된대요. 물론 호박씨만 믿고 과식하면 안 되겠죠. 적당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네 번째, 면역력 강화. 호박씨에는 아연이 풍부해서 면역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요즘처럼 냉방병 걸리기 쉬운 날씨에는 호박씨로 면역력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 꿀잠 예약. 호박씨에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잠이 잘 오게 도와준대요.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잠들기 전에 호박씨 몇 알 드셔보세요. 숙면을 취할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염증아웃. 호박씨 오일은 항염증 효과도 있어서 관절염에도 도움이 될 수 있대요. 동물 연구에서는 관절염 치료제만큼 효과가 있었다는 결과도 있답니다. 이외에도 호박씨는 간 기능 강화, 항암 효과, 노화 방지, 두뇌 건강, 심신 안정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팔방미인이죠? 호박씨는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나 요거트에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몸에 좋은 호박씨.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아무리 좋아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오메가쓰리는 호박씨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으로도 섭취해주는 것이 좋아요. 자, 오늘은 호박씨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 호박씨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챙겨 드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올게요. 안녕.